자, 우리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살아가게 되면은 아내가 뭐를 가져간다 그랬어요? 의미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남편이 가치를 추구해 갑니다. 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도 다 성장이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둘이 이렇게 지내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죠? 뭐 대화를 나눠봤어야 알지. 야, 한 새끼 수통 들고 맨날 없는데 집에. 그러니까 돌아삐리겠는 거야. 이게, 이게 갑자기 수통 들고 안 나가고 나랑 놀겠대. 돌아버리는 거야. 아, 그러면 이제 대부분 나이가 어느 정도 가서 아이들이 이렇게 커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의미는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됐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 장성해서 시집장가 가고 이렇게 다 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슬슬 나도 두 개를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어, 이제 나도 요거 옛날에 못 해봤던 거 요거 좀 해봐야지 하고서 뭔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공부를 한다든가 또는 자격증을 딴다든가 아니면 뭐 장사를 하고 싶다든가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잖아요. 그게 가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하고 싶어 라고 누구에게 얘기해요? 남편한테 이야기하니까 남편이 맞아요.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하나는 나이 들어서 그냥 지금 있는 것처럼 그냥 편히 쉬어. 제발 좀 쉬어라 하고 쉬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래? 나 너, 진짜 많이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 고생 많았으니까 한번 뭐든 한번 해봐. 지원해 줍니다. 그죠? 지원해 주잖아요. 근데 이 특징이 뭐가 있냐면 쉬라고 하는 사람하고 지원해 주는 사람하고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같은 놈이에요. 이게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해하면 안 돼요. 쉬라고 하는 사람은 뭡니까? 가치는 내가 하고 있으니 그 쓸데없이 가치 추구 굉장히 그 목말라 가면서 수통 들고 이렇게 가야 되는 전쟁터와 같은 곳인데 왜 거길 나가려고 그래? 그냥 여기서 좀 쉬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와이프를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 이 가치 추구하는 곳은 뭐 하는 곳이라 했어요? 사막에서 오아시스 찾는 거랑 같은 거예요. 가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죽어요. 가다 보면 맹수 만나서 한방에 가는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자기가 살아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살아왔으니까 그냥 여기 좀 있으면 안 돼. 그동안 고생했는데 좀 쉬어. 괜찮아. 좀 쉬면서 놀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짠하죠? 이거 어? 생각보다 굉장히 와이프 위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정반대는 또 뭐예요? 지원해, 적극적으로 지원해 줍니다. 왜? 바로 뭐냐면 내가 가치를 추구하다 보니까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좀 더 지원했더라면, 나한테 이렇게 했더라면 더 컸을 텐데, 그런데 내가 그걸 못했었잖아요. 근데 와이프 이렇게 보니까 그동안 고생 진짜 많았거든요. 고생 진짜 많았어요. 그러니까 많으니까 내가 어떻게든 뭐래도 좀 지원해주고 싶은 거예요.
정반대인데 그 마, 그걸 향하는 거는 똑같아요. 즉 여기를 보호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를. 대신 이거를 하긴 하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그래 한번 해봐 해서 내가 해줌으로써 뭘 갑니까? 남자는 주는 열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막 공부해 가는 거 보면 흐뭇해요. 그냥 그래 공부 좀 잘 돼? 요즘 잘 돼? 막 이렇게 웃어가면서 막 얘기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다 해줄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쉬라고 하는 것도 바로 와이프를 위하는 마음이고 지원해주는 것도 와이프를 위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와이프 관심 없는 사람 뭐라 할 것 같아요? 관심이 없는 사람은 무관심. 이제 좀 아시네. 네 맘대로 해. 관심 없어요. 네 맘대로 해. 알아서 해. 그 얘기 무슨 얘기예요? 생각보다 상처가 많다니. 무관심이 있어요. 이 무관심은 네 알아서 해야 하거든요. 하다못해 단돈 뭐 그거 하는데 야 이만큼 들어가지 않겠어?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내가 뭐 뭐라도 해줄게. 주는 재미라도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기도 똑같아요. 쉬라고 하는 거는 개고생하지 말고 쉬어 괜찮아. 주는 거 가지고 열심히 그냥 편안하게 좀 살아라 좀 하는 거고, 여기는 주면서 내 나름대로 주는 재미에 가는 거고요. 같은 원리예요, 그게. 그런데 이 무관심인 사람은 네 맘대로 해. 그리고 뭐 하는지도 몰라요. 뭐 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어디로 가 있는지도 몰라. 즉, 이 의미에 관련된 이게 없다는 뜻이에요. 즉, 알아서 해 라고 하는 사람이 더 무서운 사람이에요. 여자들은 알아서 해 하는 사람을 제일 좋아하잖아요. 그죠? 왜? 왜 신경 쓰냐고. 내 인생 내가 하겠다는데 왜 네가 뭔데 나보고 쉬라 마라 그래. 나도 있거든. 왜 네가 왜 나한테 지금 나도 충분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정반대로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이게 관심 없다니까. 여러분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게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무관심, 네 알아서 하세요는 더 괜찮아. 네 알아서 하세요. 그런데 웃기는 게 뭐냐면 요게 지나치면 어떻게 돼요? 지나치면 이거 자체를 아예 못하게 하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간섭이 되는 거예요. 지나치면 간섭이 되는 거고, 그 정도 얘기하는 거는 바로 관심이고 또 거기에서 나름대로 의미를 보호하려고 하는 행동들인데, 지원도 지나치게 하면 어떻게 돼요? 간섭이 돼요. 여기도 지나치게 하면 이것도 간섭이 돼요. 차라리 그럴 때는 무관심한 게 낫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나치게 하는 것보다는 무관심이 나요. 그거보다는. 여기는 망가지거든요. 근데 여기는 알아서 가요. 알아서. 문제는 우리가 이런 거를 심리적으로 우리가 남자의 열정과 여자의 사랑의 관점, 의미와 가치의 관점에서 요거를 해석하려고 하지 않고 느끼는 관점에서만 보는 거예요. 느끼는 관점에서. 어디에 의해서? 지식과 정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것에 의해서 이미 내 생각을 확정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 뜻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당연히 맞다 생각하면 이 길로 가요. 이게 당연히 맞다 생각하면 이 길로 가는 거고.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나치면 안 아니면 못한 결과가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